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 실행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어, 윈도우 오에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 이번 강좌에서는 윈도우 오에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그 command 명령어를 LabVIEW에서 어, 프로그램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LabVIEW의 함수 팔레트에 가보시면은 연결 카테고리 아래에 라이브러리 and 실행 파일 카테고리 아래에 보시면은 시스템 실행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함수를 살펴보면, 자, 입출력에 보셨을 때, 자, 입력으로는 반드시 명령 라인 입력을 받아야 되고요. 자, 내용을 보면은 시스템 명령을 실행을 하고, 자, 이 브이아이를 사용하여 기타 윈도우 기반 어플리케이션, 또 명령 라인 어플리케이션, 또 배치 파일 또는 뭐 저 맥 오에스, 어, 그 다음에 리눅스 스크립트 파일을 자, 브이아이 내에서 실행 또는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윈도우 오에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command line 명령어를 실제 어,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오른쪽은 이제 프로그램과 관련된 이제 front panel과 블록 다이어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front panel을 먼저 살펴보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열거형 타입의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래서 command 명령 선택이라는 열거형 컨트롤이 있는데, 자, 아이템은 보시는 것처럼 ready, help, dir, cls, system info, calc, explorer, notepad, ms paint, regedit, 그 다음에 dev management 뭐 점 엠에스씨, 그 다음 control ipconfig 이 정도를 지금 어, list up을 해놨고요. 자, 관련된 커, 그 command들은 자, 윈도우 오에스에서 그 command 명령어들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명령어들이 어떤 동작을 수행하는지에 대해서는 이따 실습을 통해서 직접 살펴보겠고요. 자, 그럼 자, 이런 명령어들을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그 명령어가 실행이 돼서 그 실행 결과에 대해서 이 문자 indicator의 결과가 출력이 되게 돼 있고요. 만약에 명령어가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이제 에러 값을 표시하는 이 그 indicator 두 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자, 명령어가 어떤 명령어가 실행됐는지를 모니터링하기 위한 문자 indicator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종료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프로그램의 운영은 자, 일반 디자인 패턴이고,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존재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command 명령 선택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제 수행되는 상황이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는 이 command 명령 선택 값은 레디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output indicator도 빈 문자열로 시작을 하겠고요. 자, 값이 바뀌게 되면 그 값에 해당하는 문자열이 mon이라고 하는 문자열 인디케이터에 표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실행 함수를 이용을 해서 명령 라인에는 이제 씨엠디라고 하는 이제 command 그 명령어가 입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표준 입력 쪽에는 자, 문자열 명령어와 그 다음에 라인 피드 상수가 조합이 된 게 입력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화된 실행 부분에 대해서는 자, 이 값이 디폴트는 거짓인데 참으로 이제 선언해 놨고요. 자, 결과값으로는 이 출력값과 에러 값이 있습니다. 근데 이 출력값 같은 경우는 기존의 값에다 계속 누적해서 값을 표현하기 위해서 피드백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다음과 같이 문자열 정합을 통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피드백 함수의 초기 입력값도 빈 문자열로 시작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이 문자열 인디케이터에 이제 그 문자가 계속 그 누적이 되게 되면은 가장 최신 정보가 가장 아래쪽에 있게 되죠. 그래서 자, property node를 이용해서 텍스트의 스크롤 위치를 가장 아래쪽으로 자동으로 프로그램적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자, 이런 텍, 그 스크롤 위치라고 하는 property node의 값을 이용해서 하는데, 이 입력 값은 이 맥시멈으로 입력할 수 있는 값이 이의 삼십이 승이기 때문에 이의 삼십이 승 값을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이 이제 한번 실행하고 나서는 다시 이 command 명령 선택은 레디 상태로 가 있도록 이제 만들어 놨고요. 자, 그래서 이, 이 이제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 관련 프로그램을 한번 실, 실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관련 명령어를 일단 캡처를 좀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 스크린 하신 다음에 자, 이 관련 명령어를 이제 캡처를 할 거고요. 자, 우선은 자, LabVIEW 자, 일단 창을 내리고 자, 새 브이아이 만들 아, 요 바탕화면에서 일단 하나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자, 실행 어, 시스템 실행이죠. 자, 시스템 실행 사용하기로 하겠고요. 관련 폴더, 폴더를 복사하고 자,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 누른 다음에 저장 경도 자, 이쪽으로 잡고 자, 시스템 시스템 실행 사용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자, 프론트 패널은 여기에 놔두고요. 일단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겠고요. 자, 그림판에서 이 명령어를 일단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하겠고요.
자, 컨트롤 V 해놓고요. 자, 일단은 자, front panel에서 열거형 컨트롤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름은 씨엠디 명령 선택으로 하겠고요. 자, 아이템 편집을 하겠습니다. 아이템 편집에 여기 있는 값을 다 쓰겠습니다. Ready, 이건 대기 상태고요. Help, dir, cls, system info, clc, 그 다음에 explorer, explorer, notepad, ms paint, regedit, vmgmt 점 msc, 자, 컨트롤, ipconfig. 자, 이 정도로 하겠고요. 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입력, command 입력 명령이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이건 이제 delete 하시고요. 자, 이제 while loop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일반 디자인 패턴이기 때문에 일단 while loop를 하나 크게 하나 만들겠고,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할 거는 이제 while loop가 있으면 정지 조건이 필요하죠. 자, 정지 버튼 컨트롤, boolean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요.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지 버튼 값이 변경했을 때, 자, 나는 이벤트를 자, 처리하겠다고 할 거고요. 자, 이 관련된 값을 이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정지 버튼 이 안에 집어넣겠고요. 자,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command 명령 선택의 값이 변경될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해서 command 명령 선택 값이 변경됐을 때 나는 처리하겠다. 자, 이것도 이 안으로 집어넣으셔야 될 거고요. 자, 이거 누른 다음에 새 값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사용할 함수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연결 라이브러리 and 실행 파일에 보면 시스템 실행이라는 함수가 있죠. 자, 그리고 자, 먼저 해야 될 거는, 자, 값이 변경됐을 때 이 값은 원래 이제 숫자로 나오죠. 근데 이거를, 자, property 노드에 가보시면은 이 문자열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하냐. 일단 command 명령 선택으로 읽어오면은 여기 지금 아이템으로 리스트한 게 일 차원 배열로 문자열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중에 내가 선택한 값, 이 값의 인덱스를 찾는 거죠. 그러면 자, 배열에서 자, 배열 인덱스를 해서 자, 이 일 차원 배열의 문자열 값 중에서 이 인덱스에 해당하는 값을 찾는 거죠. 자, 근데 보면 강제 변환점이 생겼죠. 그래서 보면 help를 가보시면은 인덱스 같은 경우는 integer 삼십이 bit인데 아마 여기는 부호 없는 삼십이 bit일 겁니다. 자, 마우스 갖다 대면 아, 표시가 되진 않네요. 자, 그러면은 어찌 됐건 요 long 삼십이 bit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저 숫자형 함수에서 아이 삼십이를 자, 가져오신 다음에 자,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강제 변환점이 없어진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자, 인덱스 값을 가져왔고요. 자, command line에서 아니요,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요 함수, 자, 시스템 실행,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command line 쪽에는 명령 라인에는 상수를 이용해서 씨엠디를 입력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 입력 쪽. 자, 표준 입력 쪽에는 자, 그리고 자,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표준 입력 쪽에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음, 문자열에서 문자열 연결 함수를 이용을 해 가지고요. 자, 이 자, 인덱스 내가 가져온 값에다가 line feed 상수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line feed 상수를 추가하겠고요. 자, 관련된 값을 여기 표준 입력 입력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 하겠고요. 그 다음에 최소화된 실행에 대해서는 저는 값을 참으로 하겠습니다. 자, 참으로 하겠고, 자, 위치를 좀 코드를 최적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얘는 시스템 실행이겠고, 자, 일단 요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은 여기는 거짓이겠죠. 자, 씨엠디 명령 선택 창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입력으로 이제 결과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게, 자, 일단 표준 출력 쪽에 하나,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름을 그냥 아웃풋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웃풋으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러도 나오죠. 자, 표준 에러 생성의 인디케이터. 자, 얘, 얘는 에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에러 같은 경우는 그냥 가장 마지막 시점에 그 에러 정보만 표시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하나 출력만 표시하겠고요. 누적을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아웃풋 같은 경우는 어, 실행한 내용을 계속 누적해서 쌓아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아웃풋 같은 경우는 자, 문자열에서 문자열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최신 문자열은 내가 실행한 결과값을 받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피드백 노드를 쓸 겁니다. 자, 구조에서 자, 피드백 노드를 쓸 거고요. 자, 피드백 노드 쓸 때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한 루프 초기화 출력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초기화를 하실 수가 있고, 자, 이 피드백 노드의 초기 값은 빈 문자열입니다. 그래서 빈 문자열 상수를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얘를 피드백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이 아웃풋에 해당하는 걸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략하게 이 그 아웃풋이라고 하는 문자 인디케이터에다가 값을 계속 누적해서 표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에는 이제 아 일단 여기 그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표준 에러라는 게 있고, 자, 프론트 패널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표준 출력이라는 게 있는데 정확하게 보시면은 자, 이거는 캡션 정보죠. 그래서 이건 지우고 일단 지우고요. 그냥 아웃풋 요 라벨 정보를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좀 여유있게 좀 이렇게 늘리겠고요. 자, 여기도 캡션 정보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지우고, 자, 라벨을 그냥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고, 자, 이 정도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command에 대해서 모니터를 좀 해볼까요? 아, command에 대해서 모니터를 하려면 이쪽에서 뽑는 게 좋겠네요. 자, 이쪽을 좀 하겠고요. 자, 여기서 생성의 인디케이터에서 자, 얘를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mon. 자, mon으로 하겠습니다. 얘를 좀 아래로 좀 내릴게요. 내리고 이 와이어는 적을수록 좋으니까요. 자, 자, 자리 맞춤은 자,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자 indicator, 요 output, output indicator의 그 스크롤 위치를 가장 그 최신으로 하기 위해서 아웃풋에서 자, 생성의 property 노드에 가보시면은 텍스트에서 스크롤 위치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져오신 다음에 쓰기로 변경한 다음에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고, 자, 근데 이 라벨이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값으로 입력할 수 있는 거는 타입에 보면은 부호 없는 삼십이 비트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cal 계산기에서 이에 자, 삼십이 비트, 삼십이 승 하면은 이런 값이죠. 그래서 여기서 생성에 상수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자, 다음으로 해줘야 될 거는 요 command 명령 선택이 한번 수행이 끝났기 때문에 다시 ready 상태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생성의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해서 쓰기로 변경한 다음에 자, 마지막에는 이 값이 다시 ready 상태로 가게, 예, ready 상태로 가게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코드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네요. 자, 근데 이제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걸 고, 고려했을 때, 자, 처음에 실행되기 위해서는 이, 이전 컨디션을, 자, 이전 컨디션 영향을 받게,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command 명령을 처음에 초기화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맨 처음 실행될 때 무조건, 자, 생성에, 아, 이건 안 해도 되겠네요. 왜냐하면 실행할 때마다 맨 마지막 끝나고 나서 ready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output indicator 같은 경우는 자, property 노드를 이용해서 값을 자, 처음에 자, 빈 문자열로 시작을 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값은 빈 문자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코드를 짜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이, 이 출력 터미널 쪽에 이 가운데 흰색 점이 있다는 건 연결이 덜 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성에 자, 거짓, 타임아웃인 경우는 그냥 거짓 값을 하면 되겠고요. 정지일 때는 됐고요. 자, 이제 다 된 것 같거든요. 한번 간단하게 실행을 해볼까요? 자, 코드는 다 완성이 된 것 같고, 자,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y 상태에서 자, 일단 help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help 명령이 나오는데, 자, 이 내용이 뭐냐면 자, 그냥 윈도우에서 자, 씨엠디라고 하면은 이, 이 command line interface window가 생기잖아요. 여기서 help 쳤을 때 그 내용과 똑같은 게 나온, 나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이건 닫고, 자, 그 다음 dir 해보겠습니다. 디아이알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디렉토리 정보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디렉토리 정보가 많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고, 여기서도 dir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 dir 같은 경우는 이제 하위 폴더까지 정보가 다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씨엘에스 하면은 자, 씨엘에스는 제대로 안 먹는 것 같네요. 자, 이건 clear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좀 제대로 안 먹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자, system info를 한번 하면 자, 이, 이 피씨에 이제 system information 정보를 지금 가져올 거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예, 이렇게 이제 시스템 정보, 피씨의 시스템 정보도 가져온 거고요. 여기서 system info, 예, 이 정보를 가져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예, 이런 식으로 가져오죠. 네. 자, 이번에는 자, 도움말 닫고, 자, 씨에이엘씨를 하시게 되면, 자, 계산기가 띄워져 있는데요. 이거, 이걸 하시면은 이제 계산기가 실행이 되거든요. 자, 계산기가 실행이 되죠. 자, 여기도 씨에이엘씨 하면 마찬가지로 계산기가 나오죠. 다음으로는 Explorer 하면은 윈도우 탐색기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도 explorer 하면은 탐색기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하는 건 Notepad. Notepad 지금 나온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엠에스 Paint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림판이 나오는 거고요. 자, regedit 하면은 자, 요 레지스트 registry 이제 편집기가 또 실행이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자, 디브이디 엠에스지 요, 요거 하면은 이제 장치 관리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디브이엠지엠티 점 엠에스씨 이 명령을 하시게 되면 장치 관리자가 실행이 되, 되, 되겠고요. 컨트롤 하면은 이제 제어판이 나오게 되겠고, 그 다음에 아이피컨피그 하면은 이제 아이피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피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것처럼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어, command window에서 실행하는 명령어들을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LabVIEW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의 확장으로서 뭐, 뭐 에이디비 관련된 프로그램도 직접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만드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 실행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